국군이 이제 그래서 그 신뢰를 들어놓는 거예요. 국군이 교인즉 실기국이야. 나라 임금이 교인, 남한테 교만을 떨면 실기국이요. 그 나라를 잃어버려. 지금 이 모습을 제대로 보여준 사람이 말하자면 박근혜 씨고, 그리고 지금 미국의 트럼프잖아요. 미국 역사상 제가 이렇게 이 어려서부터 코털 나기 시작한 때부터 봐가지고 아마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 가장 최악의 대통령일 거예요. 예전에 최악의 대통령이 그 아버지 부시, 아들 부시를 최악의 대통령이라고 했는데 걔보다도 더 심한 애가 말하자면 대통령이 돼버린 거예요. 이게 이런 나라를 이렇게 돼요, 이게. 그리고 대부의 교인즉, 대부로서 남한테 교만을 떨면 실기가요. 그 가문을 잃어. 자, 전 시간에 제가 상경 얘기를 했죠. 그 상계. 그래서 이거는 좀 제가 설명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. 경대부사. 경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얘기한 것처럼 국무총리라든가 장관이라든가 이런 경입니다. 그래서 상경, 또 상객 해가지고 객경 뭐 이제 그 얘기를 맨 마지막 문장에서 했는데, 그래서 경이라고 하는 건 뭐 굉장한 거죠. 1인 지하 만인지상의 그런 자리예요. 대부? 대부는 이거하고 사, 이거 이제 사는 게 이제 관리들이거든요. 그 보통 관리들, 말단. 그 보통 관리들 그 사이에 있는 게 대부예요. 그러니까 이게 상급 그 공무원 정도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은 말하면은 뭐 사무관 이상, 그래가지고 뭐 이사관, 그런 정도까지 이제 그런 거라고 볼 수 있는데, 지금 여러분들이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요. 대부가 그러면 가를 잃어버린다고 했잖아요. 가를. 그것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한의조 이게요. 대부였어요. 대부. 이게 대부였어요. 대부. 한의조. 한의조가 대부였는데 이게 말하자면 어디로 간 거예요?
여기로 왕의 자리로 간 거예요. 이게 이제 그렇게 전국시대가 막 요동을 쳤다는 거예요. 신분이라든가 이 기존 질서가 막 무너지는. 그래서 제가 가문을 잃는다, 패밀리를 잃는다. 우리는 그 패밀리 잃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해. 그 영화 대부에 보면은 이 꼴레오네 가문, 그 꼴레오네 패밀리가 잃는 게 뭐 그게 뭐 그렇게 그래 그렇지만 그게 아니에요. 가라는 국가 이게 이 가문이지 말이 가문이지 이건 김씨 가문 아니에요. 김씨네 국가예요. 우리 북한 생각해 보세요. 북한 김일성, 김정은 말하자면 이 김정일 이렇게 내려온 그게 가요 가. 그 김씨네 가문이에요 지금 북한은. 그리고 우리나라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말하자면 박정희, 박근혜로 이제 박씨네 가문이었고, 그 우리만 아니라고 말할 뿐이지 누가 봐도 말하자면 박씨네 가문이었어. 그런 것을 지금 제가 그래서 가라는 것을 절대 우리가 생각하는 가로 보면 안 된다. 이건 국가다. 이게 가라는 게. 그러니까 이건 지금 굉장히 끔찍한 얘기인 거죠. 그래서 이 실귀국자는 나라를 잃은 자 치고 나라를 잃은 녀석들은 미문 아직 일찍이 듣지 못했습니다. 뭐라고? 유이국으로 되지요. 나라로서 대지 사람을 대우하는 것, 그렇다는 얘기를 들어보지를 못했어요. 또 실귀가자는 가문을 잃은 녀석들 치고 미문 아직 일찍 내 들어보지 못했어요. 뭐 유이가로 되지. 자기 가문으로서 상대를 접대하는, 대우하는 그런 것은 들어보지 못했어요. 이 이야기는 저번에 예양 그 시간에 나왔었어요, 사실은. 근데 제가 그거를 간단하게 설명만 하고 말았죠. 이렇게 나와요. 제가 이제 그때 설명할 때 친구랑 만나가지고 저작거리에서 야, 너 같은 인재가 어떻게 이게 무슨 꼴이냐 막 해가지고 친구가 막 울잖아요. 그 예양을 안고. 그런데 저는 거기서 얘기로 한 거로 했는데 집에 가서 보니까 그게 아니고 제 말은 다르지 않은데 죽이려고 했던 조양자가 그 다리 밑에서 잡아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. 내가 먼저 번에 놓아졌는데 나 하나 물어보고 싶다. 우린 전부 6개의 가문이 있었어. 조씨, 의씨, 한씨. 이게 지금 삼가문이 남았고, 범씨, 중행씨, 그리고 그때 이 우리나라를 쳤던 그 지씨가, 이렇게 6성씨가 말하자면 6개의 가문이 있었는데, 이제 지금 나중에 3개 가문으로 딱 정해된 거죠. 우리가 첫 시간에 3개 가문으로 정리되는 걸 본 건데, 왜 지씨가 범씨 중행씨를 쳤을 때 너는 범씨 중행씨의 신하였어. 지씨가 너를 쳤을 때, 아니 지씨가 네가 섬기는 그걸 쳤을 때 왜 너는 가만히 있었냐? 그래놓고 이제 와서 그 지씨를 내가 죽였다고 그걸 복수를 하려고 하는 게 나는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. 이게 어폐가 있지 않냐? 그렇잖아요. 형식 룰로 볼 때는 안 맞잖아. 그 지금 남의 신하였던 걸 갚은다면 먼저 번에 신하였던 그때도 갚았어야 됐는데 그땐 그런 일 없었잖아. 그래서 그 말을 했던 거예요. 근데 그 말을 제가 한자로는 안 했죠. 이렇게 말해요. 범중행씨는 이 평인으로 우아해. 또 이런 것도 마침 맞게 또 잘 기억을 하고 있어요. 다행이야. 체면 살리기야. 이 평인으로 우아. 보통 사람으로서 우와 나를 갖다 대우해줬어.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이 기다릴 때잖아. 이건 기다릴 때자지만 접대한다는 대자거든요. 이때는. 대자나 우자나 하나도 다른 말이 없어. 어떻게 우대해주겠어? 당신 요새 이제 우리는 넉넉한 우자를 쓰지만 사실은 이 우예요. 그 평인 보통 사람으로서 나를 대우해줘서 나도 평인으로 보지. 보통 사람으로서 범씨 중행씨가 여기 써 있거든요. 주어. 범씨 중행씨에게 보답했어요. 그런데 지백은 지씨는 어떻게 했냐? 이 국사를 우하여 나라의 선비로서 나를 갖다가
음, 대우해주고.
대우해줬어. 그래서 나도 집절생 국사로 보죠. 나라의 선비로서 지씨에게 보답을 한 거예요. 그 이야기를 해요. 그리고 그때 진짜 멋진 장면을 뺐습니다. 그래서 미안하지만 조양자한테 이래요. 그 예양이. 내가 이렇게 뜻한 걸 이루지 못했는데 미안하지만 당신의 옷이라도 좀 베게 해달라. 그래가지고 그 겉옷을 벗어줘요, 조양자가. 그걸 갖다 탁 베고 그러고 죽어요. 멋있죠, 예양이라는 사람이. 그리고 조양자도 멋있어요. 예, 이렇게 아주 서로. 그러니까 이게 남는 거예요. 이게 우리가 나는 멋있지만 상대가 아주 졸렬하면 멋있는 장면이 도저히 연출이 안 돼. 이게 서로 이게, 이게 뭔가 맞으니까.
한계가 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조양자와 예양은 사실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사람이에요. 본인들은 안 그렇게 생각했지만. 그러나 마음속으로는 이미 아마 그렇게 통하는 게 있으니까 예양도 조양자한테 부탁했을 거예요. 분명히 그럴 만한 사람이라고 들었으니까. 나 당신 죽이려고 했는데 못 죽였으니까 당신 옷이라도 베게 해달라. 그런 말을 꺼내겠어요? 이게 안 통한다면 아마 그런 말을 못 꺼냈을 거예요. 내 배를 째라! 그냥 <laughs> 뭐 이러고서 말았겠지. 그저 <laughs> 지금 그런 말인 거예요. 여기서 나라를, 그러니까 지금 격한테 이거 굉장히 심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너처럼 야, 내가 니네 아버지 스승이요. 그런데 나한테 비천한 녀석이라고 해? 지금 말하면 이런 말이에요, 이게. 너 글렀구나, 너. 이 나라를 망친다면 네가 망치는 거야. 그 후대에. 말하자면 그런 걸 지금 여기서 내포하고 있는 말이에요, 이게. 무슨 말인 거죠. 자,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말이 아주 이게 또 결정타예요. 부사. 무릇 사라는 것은 선비란 빈천자예요. 가난하고 천한 것이요. 선비라는 게 사람들이 나의 가난함에 대해서 많이들 이렇게 걱정해주고 또 어떤 면에서는 저한테 걱정을 하면서 은근히 자기의 우위를 누리는 그런 기쁨을 뭐예요. 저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에요, 여러모로. 근데 이제 그러나 이 전자방의 이야기를 보세요. 참, 뭐, 진짜 일국의 스승이 될 만하지 않겠어요? 선비라는 것은 가난하고 천한 법이요. 그래서 언불용, 말이 쓰여지지 않고, 자기의 말이 불용, 쓸용자 아닙니까? 쓰이지 않고, 행불악, 그 자기의 행위가 그 군주와 불합, 어우러지지 않으면, 우리가 부합한다, 딱 들어맞는다 하거든요. 합이라는 게. 그렇게 들어맞지 않는다면, 그다음 끝내죠. 남리 거의요. 납이라는 건 우리가 수납하다, 거두어들이는 거 아닙니까? 리라고 하는 건 신발 리자예요. 이게 신발 리자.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고무신 거꾸로 신고. <laughs> 우리말로 하면 이렇게 멋진 그 단어를 찾아낸단 말이에요. 이게 그 신발을 거두어 이렇게 우리말로 하면 고무신 거꾸로 신고 거의 떠날 뿐입니다. 야, 결정타예요. 안왕이 부득 빈천절이요. 안왕 어디를 간들, 이게 어찌하자랑 같다고 했죠.
어찌.
어디를 간들 부득 얻지 못한다? 제 그 의문조사. 얻지 못하겠는가? 여기서 뭐 꼭 얻는다 이런 말은 아니고 그냥 빈천 어디를 간들 말하자면 집에서 쪽박이 나가도 쪽박인데 <laughs> 이 나라에서 쪽박이라고 다른 나라가 가면 뭐 안 쪽박이야? 어디를 간들 가난하고 천하지 않겠는가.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요, 격을 꾸짖는 말 같지만 그런 격한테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나무라는 말이기도 해요. 이거는. 우리가 이제 되게 이 아들 격의 입장에서만 바라보거든요. 이 통치술에. 그런데 실제로 이 스승이라는, 내가 그래도 명목이 일국의 스승인데 내가 가르치는 남도 아니야. 자기가 가르치는 사람의 아들이란 놈이 대놓고서 당신같이 빈천한 사람 이렇게 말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슬픔에 잠겨 있는 게 아닌가. 난 그렇게 바라봅니다. 역시 이제 겨 묻은 개 눈에는 겨 묻은 개만 보이고 똥 묻은 개한테는 똥 묻은 개만 보인다고 그러지만은 저는 그게 보여요. 남들이 못 읽는 전자방의 슬픔, 그런 게 이렇게 느껴져요. 그리고 우리 이제 또 이렇게 염두에 둬야 될 것은 그 이야기를 분명히 좀 더 해주고 싶었어요. 이제 어제 우리 필습 씨랑 이야기하면서 좀 느낀 부분이 있어서 뭐냐면요, 왜 덕이 중요한가 라고 하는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. 뭐냐면 지금 이 전자방 복자와 이런 사람들은 왕의 스승이잖아요.
왕이 스승이고 또 그거 말고 다른 사람들은 굉장히 뛰어나고 유능한 사람들이에요. 근데 그들은 왕의 신하예요. 결국은 근데 현실적으로 사람들은 되게 유능한 사람을 원해요. 유능. 나를 위해서 이 그 의자를 고쳐줄 사람, 나를 위해서 내 허리를 받쳐줄 사람, 이렇게 능력 있는 사람을 원해요. 근데 그것은 그 능력에서 그쳐버린다는 거예요. 근데 덕이라는 건 굉장히 포괄적이고 광범위하게 멀리 가요. 그래서 우리가 덕을 높게 치는 거거든요. 그거 바로 다음 대목에도 나올 수 있어요. 잠깐 쉬었다가 마저 좀 더 하죠.